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스내퍼래요. 아, 지난 영상에서 Jonsbo의 V eight 케이스를 살펴봤었죠. 그런데 오늘은 어, 살펴보는 거 말고 그 케이스를 조립을 할 거예요. 일단 사전 작업을 해놨어요. 뭐 다르게 말하면 그림을 그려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팬을 일단 장착을 해놨는데 바깥쪽에다 장착이 되어 있죠. 아, 이거 왜 그러냐면 안쪽에다 장착하게 되면 백사십 밀리미터 쿨러다 보니까 메인보드 장착할 때 간섭이 생겨요. 그래서 밖으로 뺀 거고요. 일단 상단 라디에이터도 미리 장착을 해놨어요. 커세어의 백십오 아이 이백팔십 밀리미터 일체형 수냉 쿨러고요. 원래 이 케이스는 이백팔십 밀리미터 수냉 쿨러가 장착이 안 돼요. 자, 보시면 나사홀이 이쪽에 있어요. 백이십 밀리미터 나사홀만 있는데 사이즈를 재보니까 사이즈가 딱 맞아요. 보시면 좌우로 오 밀리미터까지만 나오네요. 이걸 장착하려면 구멍을 새로 홀을 뚫어야 돼요. 그래서 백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에 맞게 홀을 뚫어서 작업을 한 거고요. 메인보드 스페이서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사를 고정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후면을 보시면 팬이 비대칭이죠. 위쪽은 엠엘 백사십, 아래쪽은 녹투아의 에이 십이 엑스 십오라는 슬림 팬이에요. 이 슬림 팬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녹투아의 백사십 밀리미터를 백이십 밀리미터로 줄여주는 어댑터를 사용했고요. 그 어댑터마저 높이가 안 나와서 발을 다 잘랐어요. 잘라서 이렇게 나사로 마운트를 한 거고요. 자, 하단 보시면 거의 공간이 없죠. 저기 뒤쪽에 보이는 저 공간이 파워 서플라이에서 쿨링 팬까지 공간이에요. 자, 일단 조립을 어떻게 할 거냐면, 어, 먼저 파워 서플라이를 장착을 해서 넣고 케이블을 이쪽으로 빼서 메인보드를 여기다 놓고 장착을 한 다음에 케이블을 꽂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수랭 쿨러를 술 덮고 하드디스크를 장착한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연결하고, 어, 나머지 세팅을 할 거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어, 파워 서플라이의 팬이 흡기가 바깥쪽에서 빨아들여 가지고 안쪽으로 내뱉는 그런 방식이에요. 아, 일단 대충 스케치를 끝냈으니까 저는 컴퓨터를 조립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 중요한 건 이 케이스에 포함된 나사로 메인보드를 장착할 때 꼭 절연 와셔를 쓰셔야 돼요. 나사머리가 크기 때문에 쇼트가 일어날 수 있어요. 달려있던 쿨링 팬은 빼고요. 어차피 뭐 써멀은 닦아내도 써멀 쿨러 마스터 걸 다시 바를 거니까 상관은 없죠. 자, 메인보드를 놓고 이렇게 밑에서 받쳐야 되죠.
자, 이렇게 power supply bracket에다가 power supply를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흡기가 이쪽이니까 이렇게 세워서 자, 보시면 안에 공간이 전혀 없어요. 손 하나 들어갈 공간이 다예요. 자, 일단 이렇게 조립이 됐긴 됐어요. 선정리는 안 했고요. 자, 여기까지 존스보의 브이 팔 케이스를 조립해봤는데요. 아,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아쉬운 점은 어, 케이스 상단 라디에이터를 구성할 때 이백사십 밀리미터까지 라디에이터를 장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좌우폭만 약간 넓히면 이백팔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할 텐데 말이죠. 뭐 물론 이백사십 밀리미터도 뭐 쿨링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저처럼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케이스 안에 꽉 찬 느낌, 뭔가 꽉 찬 느낌, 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 좌우폭만 약간 넓혀서 이백팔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까지 장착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보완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 케이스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 공랭 쿨러를 장착할 때 높이의 제약이 없어요. 어, 넓은 내부 공간에 높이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녹투아의 농협이나 어, 뭐 딥쿨의 어쌔신 쓰리나 그런 거대한 공랭 쿨러도 장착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어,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두께에 상관없이 길이에 상관없이 어, 그렇게 장착이 가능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스냅브로예요. 안녕.